엄마 유통할 거예요. 호산나 영아부 친구들.
네.
네, 우리 함께 오늘 또 예배 드리기 나온 친구들 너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하하호호 찬양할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자, 우리 오늘 우리 친구들 <laughs> 오랜만에 오니까 어색하죠? 다들 이렇게 혼자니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함께 기뻐하면서 다음 찬양, 우리 하늘 손을 높이 들고 또 일어설 수 있는 친구들은 서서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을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어요. 삭개오, 삭개오, 예수님 만나면 바나바, 바나바, 예수님 만나면 나도, 나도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어요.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어요. 삭개오, 삭개오, 예수님 만나면 바나바, 바나바, 예수님 만나면 나도, 나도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어요.
자, 우리 주님, 예수님 만나면 변화가 된다고 했죠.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laughs> 우리 안에 먼저 기쁨이 넘쳐나는 게 제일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찬양, 기쁨 가득 찬양이 우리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다시 한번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깜빡 깜빡 내 작은 눈 오물 오물 내 작은 입 손과 발과 키도 작지만 주님 받아주세요. 눈을 열어 주님 봐요. 입술 열어 찬양해요. 손과 발로 주님 전해요. 주님 위해 살래요. 깜빡 깜빡 내 작은 눈 오물 오물 내 작은 입 손과 발과 키도 작지만 주님 받아주세요. 눈을 열어 주님 봐요. 입술 열어 찬양해요. 손과 발로 주님 전해요. 주님 위해 살래요.
네, 정말 우리가 주님이 주신 눈과 코와 손과 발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 준비하면서 또 예쁘게 손 모아서 찬양해 볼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통해 누리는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라엘이, 민솔이, 정인이, 하준이, 주호가 예배드리러 영아부에 왔어요. 들리는 소리, 보이는 것 뒤로 하고 오직 믿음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에 예쁜 모습으로 앉아 찬양하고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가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두 귀를 쫑긋하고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어릴 적부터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믿음의 후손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부모님들 기도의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항상 연약한 무릎을 주님 앞에 꿇고 나라와 민족 또한 우리 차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들리는 것, 보이는 것, 느끼는 것 다 뒤로 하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자녀들을 잘 양육해 나가는 부모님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항상 평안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영아부에 아이들을 참 많이 사랑하는 선생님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년에 새로운 부장단이 만들어지게 하시고 아이들 사랑을 참 많이 하는 선생님들을 보내주셔서 교사로 봉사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주신 기회 기도로 섬기는 우리 교사 되게 해주시고 항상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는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교사 되게 하셔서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기도로 잘 훈련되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섬기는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전도사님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성경학교 준비하고 계획하는 선생님들과 연합되어서 준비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일 수 있는 성경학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만 이루어져 갈 수 있는 성경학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10년 가운데 잘 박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 부모님 따라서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주호, 라일이 민솔이, 정인이, 하준이 마음 문을 활짝 열게 도와주세요. 이 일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호산나 영아부 친구들. 자, 다시 한번 호산나 영아부 친구들. 자, 우리 다 같이 반갑게 인사해 볼까요? 안녕. 안녕. 아, 우리 보니까 영아부 에이스 되는 친구들만 예배 온 것 같아. <laughs> 너무 반가워요. 잘 지냈어요? 그동안 못 보던 친구들도 있네요. 그죠? 전도사님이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전도사님 얼굴을 잘 못 알아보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주호야? <laughs> 아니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마스크도 잘 쓰고 있고 아주 좋아요. 많이 컸어요. 키도 크고 생각도 잘하고 지혜도 자랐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다 확인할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보살피시는 엄마 아빠와 그리고 지금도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그렇게 쑥쑥 자라게 해주실 거라 믿어요. 자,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비록 여기 와서 예배 드리진 못하지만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두 손 모으고 마음을 다해 찬양하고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 거예요. 엄마 아빠가 귀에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두 바퀴 하면 해볼까요? 민서라, 두 바퀴 하면 해볼까? 뭔지 알아요? <laughs> 두 바퀴 하면 준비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야!
자, 두 바퀴 아멘 준비! 야! 시작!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아멘이 무슨 뜻이죠? 이제 배워야 될 나이가 됐어요. <laughs> 아멘. 저도 똑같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는 고백이 아멘이에요. 아멘 하는 말은 그 말씀에 저도 동의합니다. 아멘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무슨 이야기 할 거냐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아, 우리 친구들 아직 잘 모르는 노래구나. 이게 무슨 노래냐면요. 사랑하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듣는 결혼 행진곡이에요. 우리 결혼이 뭐냐면요. 키가 큰 어른이 사랑하는 남자와 여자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제 평생 부부로 살겠습니다. 또 앞으로 아빠 엄마가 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약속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결혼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태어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나안이라는 곳에 혼인잔치, 결혼식에 가셨어요. 그래서 예쁜 신부와 신랑이 결혼식 하는 것도 보시고요. 맛있게 음식도 먹고 맛있는 음료수 마시고 사람들과 즐겁게 결혼식을 보내고 있었어요. 옛날 이스라엘은요, 결혼식을 1시간, 2시간만 하는 게 아니라 며칠 동안 함께 모여서 즐겁게 결혼식을 보냈대요. 우리 친구들 생일날에 뭐가 있어야 돼요? 생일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생일날 우리 친구들 생일상에 뭐가 있어야 돼요? 케이크 없으면 너무 섭섭해요. 그죠? 생일에 케이크 꼭 있어야 하는 것처럼 옛날 이스라엘 결혼식에는요, 포도주가 꼭 있어야 했대요. 그런데 잔치에 결혼식장에 사람들이 너무 많았나? 포도주가 모자란대요. 어떻게? 꼭 있어야 하는 포도주가 다 먹고 없대요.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될까? 응? <laughs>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잔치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어떡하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결혼식장을 돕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서 마실 물을 가져와라. 어? 마실 물을 가져왔어요. 마실 물을 항아리에다 부으세요. 네? 항아리에다 물을 부으라고요? 포도주가 없는데 항아리에 물을 부으라고요? 예수님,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하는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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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항아리에다가 어이구, 물을 부었어요. 예수님이 부으라고 하시니까 열심히 항아리에 물을 부었어요. 네, 예수님 이제 항아리에 물을 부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리고 이 물 부은 항아리를 결혼식장에 갖다 주어라. 네? 이 안에 뭐가 들었죠? 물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근데 포도주를 갖다 주라는 말씀 안 하시고 물이 든 항아리를 갖다 주래요. 그래도 결혼식을 돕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잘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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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결혼식장에 갔어요. 가서 사람들이 먹는 컵에다가 물이 든 항아리에 물을 부었어요. 오, 이게 뭐예요? 포도주로 바뀌었어요. 헉! 물이 뭘로 변했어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더니 물이 포도주로 변했어요. 우리 약간 감동하신 선생님들 계신데요. <laughs> 우리 친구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냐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 기적이 뭐냐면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기적이라 그래요. 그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와 늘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 친구들 예쁘게 두 손 모아볼까요? 두 손 모아볼까요? 무릎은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 무릎. 자, 전도사님 기도하면 따라서 기도하세요. 예수님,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늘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학부모님 여러분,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 진짜 하나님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지금은 비록 코로나 때문에 어렵지만 대면하여 만나기도 어렵고 또 대면하여 훈련하고 교제하기도 어렵지만 비록 그런 상황이지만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끊임없이 우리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나누고 가르쳐주고 귀에 익을 수 있도록 이야기해주며 같이 나누는 그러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예배라는 것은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면하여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찬양을 읽고 말씀을 보고 또 뒤에 뭔가 이런 장황한 기도문이 함께하는 그런 폼이 있어야 예배가 아니라요. 우리 아이들과 간단하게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또 성경에 대해서, 또 신앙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나누고 생각하고 즐겁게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그 순간이 가정 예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그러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도 코로나라서 아이들과 집에 있는 시간이 훨씬 많아지긴 했는데요. 저도 부끄럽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참 많이 없더라고요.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저의 게으름으로 그렇기도 하는데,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거 단 한 가지 정말 중요한 우리 진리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살아계신 그리스도시다. 그걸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아이들을 놓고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큰 소리로 우리 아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 아이들을 놓고 함께 선포해 주세요. 시작. 하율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삶으로 선포하는 어린이로 자라거라. 아멘. 우리 주기도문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6월 암송 말씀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함께 큰 소리로 따라 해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네, 우리 깜찍한 무토끼, 무인가요? 토끼인가요?
무입니다.
아, 네. <laughs> 무를 아시네요. 저는 이때까지 토끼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이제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헌금이 뭐냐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자, 하나님께 드릴 때 아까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시간에 헌금하기 전에 함께 기도합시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라일이 두 손 모아보세요. 자, 어유 잘한다. 정인이도 너무 잘한다. 아, 라일이도 잘하네요. 아, 하준이 벌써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것을 이제 시작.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드려요.
네, 우리 영아부 예배 오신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20일에 겨울 성경학교 계속 오늘까지 접수받고 있으니까요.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접수해 주시고 함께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예배 시간 지킴이 달란트를 나가려고 합니다. 이분은 11시 30분까지 오시면 달란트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당 예배 연결하겠습니다.
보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다 함께 모여 예배 드리.